안녕하십니까, 뉴스입니다. 한국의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가격이 하락하고 수출입 부진이 이어지면서 마이너스 성장률이 장기화할 수 있다는 경고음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안영진 에스케이증권연구원은 규모와 비중을 고려할 때 자동차 부문도 반도체의 전철을 밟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 관세청에 따르면 이십 일까지 한국의 누적 수출은 전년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수입은 십칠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. 반도체의 수출 비중이 높은 지역일수록 마이너스 효과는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안 연구원은 수출 부진의 첫 번째 이유는 반도체와 석유 제품 등 단가 효과가 마이너스 기여를 하고 있는 주력 품목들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로는 최근 경기 부진이 두드러지는 중국과 유럽으로의 수출 감소를 꼽았습니다. 지난해 우리나라 연간 수출 총액의 이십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반도체 수출 성장률이 둔화되는 것은 가격 하락과 수요 부진이 동반된 것으로 중국이나 아세안 국가들처럼 반도체 수출 비중이 높은 지역일수록 전체 수출 둔화에 미치는 효과가 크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안 연구원은 물량과 유닛 기준 증가세는 플러스에서 둔화되고 있다는 점은 참고할 만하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미국향 비중이 삼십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자동차 및 부품을 주목해야 한다며 백악관에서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 의한 수입 제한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는 점을 이유로 꼽았습니다. 안 연구원은 지난 십칠 일 자동차 수입은 미국의 국가안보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상무부 보고서가 백악관에 제출된 만큼 대미 자동차 수출 부담이 불가피하다며 여러 가지 수단 가운데 쿼터제 도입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.